현재 게임 내에서 중요한 화폐라고 한다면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퀴드랑 백화점에서 사용하는 원석이 있는데, 이번에는 원석에 대한 획득 방법이라든지 앞으로 패치 방향까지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석을 어디다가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까 찾아본다면 제일 먼저 제세동기를 사야겠죠. 필요할 때마다 제세동기 100개의 상자는 맞춰서 구매를 하면 되고, 또 매일매일 찬란한 아르카나 카드 1개, 그리고 일주일마다 포장지 80개는 기본적으로 산 다음에 나머지는 카드랑 아바타나 열쇠를 그때그때 사면 되겠습니다. 지금 원석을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곳이 결투장에서 얻거나 대량으로 얻으려면 데자비를 통해서 티어를 달성하고 얻는 게 가장 많은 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티어 달성에 따라서 최초 보상이 캐릭터마다 들어오기 때문에 매주 티어를 올리면 상당히 많은 원석을 보상받게 됩니다. 여기서 얻는 최초 보상 또한 한 달이 지나고 나면 초기화가 돼서 다시 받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데자비를 할 수 있는 레벨인 80레벨까지는 캐릭터를 전부 다 키우고 매주 티어를 올리면서 추가 보상을 획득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캐릭터당 지급되는 보상이 상반기 중에 아카이브 전체 통합으로 변경할 계획이라서 패치가 되고 나면 확실히 지금보다는 수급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패치 전에 부캐릭터 키울 겸 원석 작업을 해두실 분들은 키울 때 지금 만렙인 100렙까지 한 번에 키우는 것보다 80레벨을 1차 목표로 잡고 전부 다 균일하게 키워서 일주일이라도 빨리 데자비에 입성을 시켜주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데자비는 매주 월요일에 티켓을 나눠주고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서 다음 시즌이 시작하는 기간에 그동안 키워놓은 부캐들이 전부 다 티켓을 받고 시작을 하려면 시즌이 시작되는 전날인 3월 22일까지나 3월 23일 오전 6시까지는 육성을 마무리 짓는 게 필요합니다. 시즌 최고 티어인 플래티넘을 달성하려면 3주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시즌이 시작하는 날부터 참여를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원석 때문에 키우기 싫은 캐릭터들을 억지로 80레벨까지 키울 필요는 없고, 개발자 노트에서 나온 것처럼 게임사가 숙제나 다캐릭 육성을 강제하고 싶지는 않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선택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서버에 있는 미래시를 보면 아카이브에서 부캐릭터들을 여러 개 키워두고 패시브처럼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부캐릭터를 키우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국 서버에서는 당분간 시너지 추가가 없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분간이라서 언젠가는 시너지 효과가 추가될 건 확실한 것 같은데, 이때는 특정 캐릭터를 키우고 원하는 스탯을 얻는, 예를 들어 어떤 캐릭터를 키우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얻을 수 있어서 해당 캐릭터를 키워야 된다는 방식이 아니라 원하는 캐릭터를 육성하고 원하는 효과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서 극단적으로 똑같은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더라도 혜택을 보는 데는 큰 상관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원석에 관한 내용과 함께 부캐릭터에 대한 것까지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전체 캐릭터별 무기에 관한 내용과 캐릭터별 성능에 관해서 정리를 하다가 연합에서 제세동기가 없이 보스전 때 관전만 하시는 분들을 최근에 자주 만나는 것 같아서 원석에 대한 내용을 급하게 다뤄봤습니다. 연합이 세져서 빠른 매칭으로 하실 분들은 스펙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분간은 0단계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번 영상이 원석으로 제세동기 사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